안녕하세요. Homieyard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이일이고요. 아, 지금 보시는 것은 쥬키니 호박입니다. 쥬키니 호박. 제가 계속 쥬키니 호박 계속 어, 실패를 하다가 이제 작년에, 작년부터 이제 조금 이제 요령이 생겨가지고 이제 조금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 올해는, 어, 작년에 씨앗을 제가 그 채종을 못 해가지고 올해는 이제 씨앗 채종을 하려고 지금 이거 키우고 있는 쥬키니 호박이에요. 올해는 월맛에서 제가 씨앗을, 어, 한 열 개도 안 되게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이십 센트 하더라고요. 그, 그게 있어가지고 그게 갖고 사가지고, 어, 이제 그 한, 한, 뭐라 그랬나, 한, 한 군데다가 한 두 개씩 씨앗을 두 개 심어가지고, 여기는 지금 옆에 보면 지금 아직 요것도 조그맣게 자라고 있긴 한데, 나머지는 거의 다 제가 다 그 올라온 것도 있고 안 올라온 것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두 개 다 올라와 가지고 이제 하나는 아직 조그맣고 안 뽑아줬어요. 그냥 내버려, 내버려 뒀고, 요거는 이제 씨앗 채종용으로 키우고 있는 거고, 그 옆에는 이제 지금 수확해도 되는, 어, 주키니가 지금 자라고 있고요. 이거 이따가 나중에 수확을 해줄 거고요. 여기서 지금, 어, 요거까지 하면은 세 개, 요거 세 개째 수확하는 거고, 요거 이제 채종용으로 키우고 있는 요거는 요까지 하면 네 개죠. 네 개. 요렇게 엄청, 어, 전 쥬키니 호박은 제가 처, 씨앗을 처음 채종을, 어, 하는 건데요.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지금 그 수확을 하지 않고 그냥 계속 놓아두고 있습니다. 지금, 어, 뿌리에서 아주 가까운 부분에, 어, 서 자라고 있어서 그런지 그 이후로 이제 그 호박이 암꽃이 그렇게 잘 피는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요거 하고 세 개째인데 세 개 하고 저 끝에 이제 조그맣게 새끼손가락 정도 되는 게 이제 암꽃이 나 피려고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올해는, 어, 쥬키니 수박, 아, 주키니, 쥬키니 호박, <laughs> 네, 쥬키니 호박 또, 어, 씨앗 채종을 하도록 할, 겁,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